오늘 즐거운 넙치농어! Move move! 왔다! 디제이 미노우가 저기까지 닿는 거야 지금. 우후! 우와! 가까이서 입질했는데 이거는 그냥 떨어지자마자 바로 입질하네. 우와! <laughs> 우와! 왔다! 왔어 왔어. 바로 발 앞에서 벌었다. 어우, 사이즈가 괜찮은데? 어우, 야, 우와, 아, 으. 오, 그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오, 쓸린다. 안 돼. 오, 아, 쓸린다. 오, 벨 제꼈어, 씨. 아유, 터졌다. 너무 발 앞에서 먹어가지고 힘이 빠진 상태에서 들어오면 제압하기가 쉬운데, 아, 와, 아우, 빠졌다. 졸라 아까비. 아, 아깝다, 씨. 왔다. 우와, 오, 우와, 바늘털이 봐라. 우와, 놀랍다, 놀라워, 진짜. 아, 우와, 아, 터졌다. 아, 뭐 이렇게 많아? 원래 이렇게 많은 고기인가? 왔다! 우와, 이거 사이즈 좋다. 우와, 아, 또 빠졌어. 아, 야, 나 오늘 고기들 엄청 많이 살려주는데? 아, 저 멀리서 입질한다. 왔다! 디제이 미노우가 저기까지 닿는 거야 지금.
엄청 멀리서 입질을 하는데 디제이 미노우가 거기까지 닿는 거야. 이건 작아서 랜딩이 쉽겠다. 어, 박았어. 나왔다, 나왔다. 아, 또 박았어. 근데 겁나 빠져. 야, 멀리, 엄청 멀리서 입, 입질, 입질하고 있어. 근데 이게, 와, 줄 끊어졌다. 근데 고기들이 작다 보니까 바늘털이가 심하네. 아, schooling이 완전 돼 있는 것 같아, 저기. 그냥 떨어지면 입질한다. 다른 거는 저기 안 닿아서 입질이 없었던 거야. 아씨, 걸렸다. 아, 지금 파도 팡팡 올라오는 데 있잖아. 거기 걸렸어. 아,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이제. 이제 디제이 민노 하나 남았는데 그건 또 가벼운 거야. 거기까지만 날아가면 입질을 하는데, 물론 다른 것도 있어. 근데 내가 지금 다미끼로, 다미끼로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지금. 자, 다시 한번. 이거 해먹으면 끝이야. 간다. 왔다. 우와. 우. 아, 이것도 위험한데. 아우, 안 된다. 아유, 됐다, 됐다, 됐다. 우후. 이번엔 가까이서 물었어. 아, 또 씨, 여기로 올라갔다. 아, 이거 씨, 또 나가겠는데? 오, 지가 나왔어, 지가 나왔어. 그렇지. 우! 우와! <laughs> 와. 아, 잡았다, 씨. 후. 어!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아, 거기까지 갔어? 아니, 갑자기 고기가 팍 사라지는 거야. <laughs> 헐. 아이씨. 아, 디제이 민호. 아. 아, 힘이 안 빠진. 우! 아. 디제이 민호. 아.
들어주세요, 형님.
뭐라고?
위로 좀 들어주세요.
이렇게? 처음에 멀리서 조그만 것들이 입질을 해가지고 계속 떨어졌거든? 입질이 더 이상 없길래 아씨 끝났나 보다 하고 있는데 가까이 오다가 바로 앞에서 물었어. 다미끼 디제이 민호. 그러니까 비거리가 멀리까지 가면 그만큼 유리한 거야. 그만큼 탐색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물론 가까운 곳에 이렇게 여어의 사이사이에 던져서 입질 받을 수도 있지만 던질 수 있는 것하고 안 던지는 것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지. 이건 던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비중이 높은 싱킹 펜슬을 들고 다니면 비거리가 필요할 때 멀리까지 던질 수 있지. 그래서 요즘 싱킹 펜슬들 많이 쓰고. 아, 이건 한 칠십오 정도 될래나? 하나, 둘, 셋, 한 칠십오 정도 되겠다. 자, 살리도록 하자. 보낸다.
어? 얘 나한테 다시 왔어. 야, 살 수 있을까? 산다, 산다. 살았어, 갔다. 왔다. 이건 작다. 아유, 빠졌다. 빠졌어. 저쪽은 엄청 작은데? 한 육십? 체감상? 왔다. 오! 오! 어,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 아! 우후! 작은 애들은 이렇게 지가 알아서 들어와. 오! 지금 나랑 파이팅 하느라고 지금 힘을 많이 빼, 빼가지고 그냥 살려주면 둥둥 떠다니다가 죽어버린 경우도 있, 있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우리가 인공적으로 이렇게 왓디로 막 하면서 바닷물에 있는 그 산소를 갖다가 호흡시켜 주는 거야. 그래갖고 조금, 조금이라도 좀 기력이 조금 충전이 된 상태에서 나가면 살기 쉽, 쉬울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놔주면 될 것 같아. 자, 보낸다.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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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섰어, 섰어. 저건 안 찍히겠지? 물속에 들어가서? 저기 있다. 왜 절로 가냐, 쟤? 보통은 물 들어오는 쪽 반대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던데 쟤는 거꾸로 가네. 어, 나간다, 나간다. 나갔다. 안녕. 커서 꼭 나한테 다시 잡혀야 돼. 다른 사람한테 가면 안 돼. 안녕. 가자. 왔다.
왔다. 우와, 사이즈 봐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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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털이. 어우, 사이즈 좋다. 으아. 아, 또 걸렸어. 나왔다. 아, 오, 사이즈 좋다. 아, 엄청 멀리서 물었다. 아, 자, 조심조심. 아씨. 우, 우와. 어, 와, 힘이 안 빠져. 우. 아, 이제. 우와. 들어왔다, 들어왔다. 와, 와, 발 앞에까지 와서도 힘이 안 빠져. 우와. 들어왔다. 다시 나가진 않겠지. 들어왔어. 으쌰. 후.
으아! <laughs> 아, 사이즈도 그렇게 안 큰데 힘을 엄청 쓰네. 지구력도 좋고 힘이 바짝 올랐나 봐. 아. <laughs> 아, 아, 낚시 너무 재밌다. 야, 막판까지 힘이 안 빠져가지고 엄청 고생했네. 아, 얕은 데서 막 돌이 막 드러나 있는데 거기를 막 왔다 갔다 하니까 밤이라서 정확한 여위치가 어딘지도 잘 모르고 해서 엄청 긴장하면서 랜딩했는데, 아, 그래도 다행이다. 앞에 숏 바이트 난 것들은 가까이에서 입질했는데 이거는 그냥 떨어지자마자 바로 입질하네, 멀리서. 아, 해냈다 씨발. 됐다 됐다. 얘 살려주러 가자. 얘 빨리 안 하면 죽겠다. 자! 살았다 살았다. 어! 야, 얘 안되겠다. 얘 챙겨 챙겨. 왔다! 오! 가까이서 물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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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털이 맞냐? <laughs> 이야. 우와! 바로 앞에서 물었어. 한 십 미터 앞에? 이럴 때일수록 더 조심해야 돼. 가까이 왔는데 힘이 안 빠졌으니까 더 난리 친다고. 오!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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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오! 우와, 막 날아다닌다. 이게 카메라에 다 잡혀야 되는데.
이 바로 앞에 드러나 있는 돌들이 많아가지고. 우프. 아. 우와. 어, 다시 나간다. 아. 우프. 우프. 아, 힘 좋다, 힘 좋아. 우. 바늘테리를 계속 한. 아하. 오씨, 걸렸다. 아, 들어왔다. 후. 아. 아, 힘들어. 오, 아직도 힘이 있어. 야. 우. 아우. 안 돼, 안 돼. 내 소중한 낚싯대. 으아. 아. 아. 아, 힘들어. 아. 아. 아, 너무 좋아. <laughs> 사이즈는 완전 쌍둥이다. 이번엔 또 가까이서 물었거든. 아, 가까이서 물면 너무 힘들어.
그래도 이번엔 안 털렸네요.
털리길 바라는 거야? 밤에 하면 정확하게 여가 어딘지 이게 파악하기가 사실 맨날 오는 사람들도 좀 쉽지 않거든. 그래서 첫, 첫 번째 걔는 피어싱을 당했는데 두 번째, 세 번째는 운이 좋아가지고 아, 너무 다행이다. 아, 좋아.
아, 아, 죽이네. 어허. 간다. 살았다. 간다, 간다, 간다. 와! <laughs> 가자. 미끄럽다, 조심해라.